안내말씀드리겠습니다. 곧 바출라프 하벨 국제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
도착. 저희는 지금 우핀카수에 왔어요. 저는 필스너를 시켰고 와랑 아빠는 코제를 시켰어요. 먹어볼까요? 짠! 건배.
이게 굴라시야.
제가 진짜 오래 기다렸는데 드디어 밥이 나왔어요. 얘는 꼴레뇨? 얘는 치즈튀김.
Bon appétit.
그리고 이게 굴라시래요. 둘 다 굴라시? 하여튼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아니야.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뭐라 그랬어?
이건 그거네. 그냥 치즈, 그 치즈 스틱이랑 똑같아. 이거랑 이거를 남겼어요. 맛이 없어가지고 이거 진짜 진짜 노맛. 진짜 절대 먹. 그래도 이거 족발이랑 튀긴 치즈는 다 먹었어요. 이거 아침 조식. 이거 시리얼이랑 잼빵 이런 것도 있고 빵, 토스트.
그릭 요구르트.
뭐 갈아서 먹는 건가 봐. 와, 이거 갈아서 먹는 건가 봐. 이거 그 스메그. 먹어볼게요. 먹고.
손으로 집어넣었어.
아니, 집게가 없는데?
그러네.
이거 빵이랑 버터, 스크램블 에그, 소세지, 과일, 이거 연어 브루스케타, 저거는 케이크 디저트까지 갖고 왔어요.
이거 혼자랑 위를 깔지 손으로. 숟가락 깎는
짠!
엄뜨.
오늘의 OOTD는 겁나 따뜻하게 입는다. 귀도리도 하고 목도리도 하고 장갑도 끼고. 오늘은 인문학 투어를 하고 갈 거예요. 고고!
그냥 이중 문장으로 그냥 쳐놓은 거예요. 위치적인 의미예요. 네. 이거 이제 그 매일 정각마다 여기 쇼가 있어요. 매일 아침 9시부터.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이 바츨라프 광장이에요.
여기는 나세마소고요. 햄버거 파는 정육식당 그거예요. 이거는 제가 시킨 dry aging 햄버거.
이건 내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조금만 줘봐봐. 아니, 나
네, 되게 조그매. 되게 조그매요. 이렇게 손 안에 확 들어오고. 엄청 맛있어.
너 오빠랑 똑같은 거 거야?
아니, 오빠 건 치즈버거.
응?
오빠 거는 치즈가 더 들어간 거. 너무 맛있어.
같이 앞에서 여기서 2km 돼.
한번 보여주라, 나.
이렇게 하벨 시장에 왔어요.
저거 카메라 정말 좋은 것 같아, 카메라가.
프라하에 되게 나무로 된 거 되게 많이 판다. 딸기는 되게 맛없던데. 납작복숭아 없어, 납작복숭아? 우와, 도토리 까는 건가 봐, 이거. 네, 이런 얇은, 얇은, 얇은 거를 사야겠어. 여기 있네. 오, 내가 아까 이따 본다, 이거.
도 굴뚝박이 있어요.
그냥 추러스 같은 맛이고.
헝가리의 chimney라고. 이거랑 똑같아.
여기는 까를교. 까를교에 왔어요. 이렇게.
이거를 만지면 뭐가 좋대? 이걸 만지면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이거를 이렇게. 제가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아시죠? 이런 데는 이렇게 깨끗한 만질만질한 데를 만지면 돼, 무조건. 그냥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만지는 데야. 여기가 존 레논 벽이야, 그냥.
존 레논 여기서 뭐 했는데?
모르겠어. 그냥 존 레논 벽이라고는 하는데 왜 체코에 존 레논 벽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부터 막 벽화가 막 생겼어.
이렇게 그래피티 있는 벽인데 사람 많아서 이렇게 찍겠나, 여기서.
Imagine 하는 자유의 벽 비슷하게.
여기는 캄파섬이에요.
와, 이건 지금
이거 스트
또 준다, 빨리 일단 받아라, 이거. 아, 안 먹어도 되겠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 먹어도 되겠어.
이런 거를 다 먹어봤습니다. 아, thank you. 흘릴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담아줘서.
카메라를 좀.
우유나 커피 같은 걸 같이 먹어야 되는 디저트네, 디저트. 가자.
이렇게 우리처럼 걸어놓을 자리가 없구만.
아니, 이거 와인에 내가 보니까 이 와인 병으로 파는 것도 싸더라고.
이게 맛있는데?
아빠 비싼 거 시켜놔.
어? 이게 잔으로 파는 것 중에 2,500원 아닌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빠 135짜리 시킨 거 아니야?
130 얼만데?
And some cheese.
무슨 콰트로 어쩌고 해서 4개 이렇게 있는 거고, 이거는 프로슈토랑 루꼴라 피자고, 밤베리 샐러드, 알리오 올리오, penne arrabbiata. 다 맛있는 것 같아.